응? 끊어졌네. 네, 안녕하세요. 강쌤 철물입니다. 보통 변기를 오래 쓰다 보면 줄이 끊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. 저 줄이 지금 끊어졌어요. 그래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고무 덮개를 사다가 끼면 되든지, 아, 줄이 달려 있는 거, 아니면 어, 집에서 혹시 주변에 어, 이런 끈 비슷한 거 있으면 집에 뭐 버티컬이라든지 아니면 동네 아파트 단지에 버려진 버티컬, 뭐 커튼 레일, 거기에 줄 같은 거 끊어 오셔도 되고요. 일단 한번 있는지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. 네, 보통 어, 이 버티컬 줄이거든요. 이거 지금 저거랑 호환이 될 것 같아서 사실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요거를 한번, 요 보통 여기 뚜껑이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뚜껑이 있고, 요거를 한쪽을 이렇게 해서 이거 한 요 정도, 요 정도 필요할 것 같아요. 요 정도 잘라서 다시 얘를 여기 꽂아 놓고, 이렇게 꽂아 놓고, 얘는 다시 원위치. 뭐 좀 잘라봐도 뭐 지장이 없으니까 가서 한번 껴볼게요. 먼저 물을 잠가 주시고요. 일단 물 잠가야 되고, 그 다음에 요거를 양쪽 날개를 이렇게 올리세요. 이게 나오죠. 그럼 요거를 교체하실 때 뒤에 고무가 있으니까 이 고무를 이렇게 열어보시고, 요거 옆으로 이렇게 내려가지고 빼시면 돼요. 지금 금방 잘라왔던 거 여기다가 밑에 요 여기 홈에다 이렇게 걸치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다시 저기다 내려가지고 양쪽에서 내려가서 보시면 저 양쪽 그 고리가 있어요. 고리를 그대로 눌러주면 돼요. 이렇게 양쪽으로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손잡이에 있는 거, 손잡이에 있는 걸 이제 그대로 껴주시면 되겠죠. 손잡이까지 상태가 안 좋으면 갈아주면 좋은데 급할 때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. 네. 집안에서 간단하게 이런 것들 끊어졌을 때 뭐 케이블 타이가 있으면 조그만 것들을 연결해서 할 수도 있겠지만은 기존에 우리가 쓰고 있는 블라인드 버티컬의 줄을 잘, 예, 조금만 잘라서도 간단하게 어, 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